사십 년을 찾았소. 당신이 내가 찾던 그 아이요.
면접장에서 회장 앞에서 청년은 그제야 깨달았다. 자신이 왜 이렇게 살아왔는지를 말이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여러분의 매일에 행운이 가득할 거예요. 새벽 다섯 시 관악구의 한 반지하방. 고장난 보일러 때문에 얼어붙은 방에서 한 청년이 눈을 떴다. 박태준, 스물아홉 살. 으, 춥다. 이불 밖으로 나온 입김이 하얗게 피어올랐다. 태준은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집었다. 화면에 뜬 날짜를 보는 순간 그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오늘이었다. 태양그룹 최종 면접. 삼 년간 백이십칠 곳에 떨어진 태준에게 남은 마지막 기회였다. 창문을 여는 순간 거센 빗소리가 귀를 찔렀다. 폭우가 쏟아지고 있었다. 기상청은 오십 년 만에 집중호우라고 예보했지만 태준에게는 선택지가 없었다. 욕실로 향한 태준은 수도꼭지를 틀었다. 얼음장 같은 찬물이 쏟아졌다. 뜨거운 물은 보일러와 함께 사치품이 된 지 오래였다. 으. 이를 악물고 냉수로 세수를 마친 태준은 옷장을 열었다. 텅 빈 옷장 한구석에 비닐에 쌓인 정장이 걸려 있었다. 삼 년 전 대학 졸업식 날 어머니가 무리해서 사주신 것이었다. 태준아, 이거 입고 꼭 좋은 회사 들어가렴. 그것이 어머니의 마지막 말이었다. 작년 어머니는 간암으로 세상을 떠났다. 병원비 육천만 원이 빚으로 남았다. 태준은 조심스럽게 정장을 입고 책상 위 사진을 바라봤다. 사진 속 어머니는 환하게 웃고 있었다. 엄마, 오늘은 꼭 합격할게요. 그렇게 중얼거리고 태준은 집을 나섰다. 폭우가 세상을 집어삼키고 있었다. 빗줄기는 하늘에서 쏟아지는 폭포 같았다. 우산을 써도 소용없었다. 빗물이 사방에서 튀어올라 태준의 정장 바지를 적셨다. 제발, 제발 지각만은 하지 말자. 태준은 숨을 헐떡이며 지하철역을 향해 뛰었다. 지하철역 입구가 보이는 순간이었다. 으. 계단 위에서 비명이 울렸다. 태준이 고개를 들자 백발의 노인이 계단에 쓰러져 있는 것이 보였다. 비에 젖은 계단에서 미끄러진 것이 분명했다. 노인은 다리를 움켜쥐고 신음하고 있었다. 주변 사람들은 우산을 받쳐든 채 그저 지나쳤다. 태준은 멈춰섰다. 면접까지 한 시간 남았어. 지금 가면 돼. 머릿속으로는 그렇게 계산했다. 하지만 노인의 신음소리가 귓가를 맴돌았다. 으, 다리가. 태준의 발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이성의 계산과는 별개로 그의 몸은 이미 계단을 오르고 있었다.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아이고, 젊은이. 다리를 다친 것 같구먼. 노인의 얼굴은 고통으로 일그러져 있었다. 비에 흠뻑 젖은 옷, 떨리는 손, 창백한 입술.
태준은 일일구에 전화를 걸었다. 네, 구조대는 현재 출동이 많아서 삼십 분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 삼십 분. 태준은 휴대폰을 내려다봤다. 시계는 여덟 시 십 분을 가리키고 있었다. 면접은 아홉 시 삼십 분이었다. 젊은이. 괜찮아. 자네 급한 일 있는 것 같은데. 노인이 태준의 정장을 보고 말했다. 아니에요. 할아버지가 먼저예요. 태준은 노인을 들어 올렸다. 생각보다 가벼웠다. 아니, 노인이 가벼운 게 아니라 태준의 마음이 단단해진 것이었다. 병원까지 모셔다 드릴게요. 아니야, 젊은이. 면접을. 괜찮습니다. 거짓말이었다. 괜찮지 않았다. 하지만 태준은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다. 비를 맞으며 거리로 나온 태준은 택시를 잡으려 했다. 하지만 빈 택시는 보이지 않았다. 이십 분이 흘렀다. 노인을 업은 채로 서 있는 태준의 정장은 이미 빗물로 범벅이 되어 있었다. 어깨가 저리고 다리가 후들거렸지만 태준은 노인을 내려놓지 않았다. 휴대폰을 보니 여덟 시 사십 분이었다. 이제 늦었구나. 그 순간 택시 한 대가 멈춰섰다. 할아버지, 탑시다. 태준은 노인을 조심스럽게 뒷좌석에 앉히고 가장 가까운 병원으로 향했다. 병원 응급실. 태준은 노인의 접수를 도왔다. 의사는 노인을 진찰한 뒤 말했다. 발목 골절입니다. 수술이 필요하겠습니다. 젊은이. 이제 가보게. 자네 면접. 괜찮습니다. 수술 잘 받으세요. 태준은 노인의 손을 잡았다. 노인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고맙네. 정말 고맙네. 자네 이름이? 박태준입니다. 태준이. 자네 덕분에 살았어. 태준은 병원을 나와 시계를 봤다. 아홉 시 삼십오 분. 면접은 이미 시작된 지 오 분이 지났다. 택시를 타고 태양그룹 본사에 도착한 건 열 시였다. 삼십 분 지각. 태준은 숨을 헐떡이며 건물 안으로 뛰어들어갔다. 로비를 지나며 유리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본 순간 그는 멈칫했다. 최악이었다. 정장은 빗물과 진흙으로 범벅이었다. 노인을 업느라 어깨 부분이 찢어져 있었다. 머리는 흐트러졌고 구두는 한쪽 굽이 떨어져 나가 절뚝거리며 걸어야 했다. 끝났어. 완전히 끝났어. 하지만 태준은 멈추지 않았다. 여기까지 왔는데 돌아갈 수는 없었다. 십 층 면접실. 태준은 떨리는 손으로 문을 두드렸다. 들어오세요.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다섯 명의 면접관이 일제히 태준을 바라봤다. 그들의 표정이 순식간에 굳어졌다. 가운데 앉은 사십 대 여성 인사팀장은 노골적으로 인상을 찌푸렸다. 옆의 젊은 남자 면접관은 고개를 돌리며 헛기침을 했다. 죄송합니다. 늦었습니다. 태준은 허리를 깊이 숙였다. 박태준 씨.
인사팀장의 목소리는 얼음장처럼 차갑했다. 지금 그 꼴이 뭡니까? 죄송합니다. 오는 길에 사고가 있었습니다. 사고요? 젊은 면접관이 비웃듯 말했다. 어떤 사고였길래 이 중요한 면접에 삼십 분 지각하고 이런 몰골로 오신 겁니까? 태준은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지하철역에서 할아버지 한 분이 계단에서 쓰러지셨습니다. 병원까지 모셔다 드렸습니다. 하. 인사팀장이 허탈하게 웃었다. 그래서요? 할아버지를 도와줬으니 이해해달라는 건가요? 박태준 씨, 우리 회사는 자선단체가 아닙니다. 알고 있습니다. 시간 관리도 못하는 사람이 우리 회사에서 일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태준은 입술을 깨물었다. 반박할 말이 없었다. 다른 면접관들도 고개를 저으며 서류를 덮기 시작했다. 이미 결론은 난 것이나 다름없었다. 그때였다. 잠깐. 맨 끝자리에 앉아있던 신사가 처음으로 입을 열었다. 모든 면접관의 시선이 그에게로 향했다. 육십 대 후반쯤 되어 보이는 신사였다. 차분하고 중후한 인상, 품격 있는 정장 차림. 그는 다른 면접관들과는 달리 경멸이나 당황이 아닌 묘한 눈빛으로 태준을 바라보고 있었다. 박태준 씨. 그의 목소리는 낮고 중후했다. 그 할아버지는 지금 괜찮으십니까? 발목 골절이셨습니다. 수술은 잘 받으셨습니다. 연락처는 받으셨나요? 아니요. 그럴 시간이 없었습니다. 백발의 신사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왜 도우셨습니까? 갑작스러운 질문에 태준은 잠시 망설였다. 그냥 지나칠 수 없었습니다. 지나칠 수 없었다? 네. 제가 돕지 않으면 그분이 더 위험해질 것 같았습니다. 백발의 신사는 태준을 뚫어지게 바라봤다. 찢어진 정장, 진흙 묻은 구두, 흐트러진 머리. 하지만 그 눈빛만은 흔들림이 없었다. 만약 오늘 같은 상황이 회사에서 발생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예를 들어 중요한 회의 시간인데 동료가 쓰러진다면요? 태준은 망설임 없이 대답했다. 동료를 먼저 돕겠습니다. 회사에 손해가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그 책임은 제가 지겠습니다. 태준의 목소리가 떨렸지만 눈빛은 단호했다. 하지만 사람은 포기할 수 없습니다. 회의는 다시 잡을 수 있지만 사람의 생명은 한 번뿐이니까요. 신사의 눈빛이 미세하게 흔들렸다. 사람이 먼저라. 그는 한참을 태준을 바라보다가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났다. 잠시 나갔다 오겠습니다. 회장님, 괜찮으십니까? 인사팀장이 놀라며 물었다. 회장? 태준은 그제야 깨달았다. 저분이 태양그룹의 박성환 회장이었다는 것을. 박 회장은 대답 대신 급하게 면접실을 나갔다. 그의 얼굴은 창백했고 손이 떨리고 있었다. 남은 면접관들은 어색한 침묵 속에서 형식적인 질문 몇 개를 더 던졌다. 수고하셨습니다. 결과는 일주일 내로 통보하겠습니다.
인사팀장의 차가운 목소리. 태준은 고개를 숙여 인사하고 면접실을 나왔다. 떨어졌구나. 복도를 걸으며 태준은 생각했다. 삼 년간의 노력이 마지막 기회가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버렸다. 눈물이 났다. 엘리베이터 앞. 태준이 버튼을 누르려는 순간이었다. 박태준 씨. 뒤에서 누군가 급하게 부르는 소리가 들렸다. 돌아보니 정장을 입은 여성이 숨을 헐떡이며 달려오고 있었다. 박태준 씨 맞으시죠? 네, 그런데요. 회장님께서 찾으십니다. 지금 당장 올라오시라고 하셨습니다. 회장님이요? 태준은 이해할 수 없었다. 무슨 일인지 알 수 없었지만 그는 다시 엘리베이터를 탔다. 이번엔 최상층. 회장실로 향하는 엘리베이터였다. 최상층 회장실 앞. 비서가 문을 열어주었다. 들어가세요. 회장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태준은 긴장한 채로 회장실 문을 열었다. 넓고 고급스러운 사무실. 하지만 태준의 눈에 들어온 것은 창가에 서 있는 박 회장의 뒷모습뿐이었다. 회장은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의 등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앉게. 박 회장은 태준을 소파에 앉히고 맞은편에 앉았다. 한참 동안 박 회장은 말없이 태준을 바라봤다. 그의 눈가가 붉어져 있었다. 혹시... 박 회장의 목소리가 떨렸다. 혹시 어머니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 갑작스러운 질문에 태준은 당황했다. 이명숙입니다만. 어떻게 제 어머니를... 박 회장의 손이 떨렸다. 그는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마셔야 했다. 이명숙 씨. 간호사셨나? 네, 맞습니다. 대학병원에서 근무하셨는데. 어떻게 아십니까? 박 회장은 눈을 떴다. 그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 고여 있었다. 사십 년을 찾았네. 드디어. 박 회장의 목소리가 흔들렸다. 태준 씨. 나는, 나는 고아였네. 네? 태양고아원. 거기서 자랐지. 열다섯 살 때까지. 박 회장은 떨리는 손으로 입을 가렸다. 그때 고아원에 봉사를 오신 분이 계셨어. 대학병원 간호사셨지. 주말마다 오셔서 우리를 돌봐주셨어. 태준은 숨을 죽이고 들었다. 그분이 이명숙 선생님이셨네. 자네 어머니. 박 회장의 목소리에 오래된 그리움이 묻어났다. 선생님은 나를 특별히 아껴주셨어. 다른 아이들도 돌보셨지만 나는 부모님 얼굴을 기억하지 못하는 아이였거든. 선생님은 그런 나를 안아주셨지.
박 회장은 잠시 말을 멈추고 창밖을 바라봤다. 사십 년 전의 기억이 눈앞에 펼쳐지는 듯했다. 주말마다 놀이공원도 데려가 주시고 맛있는 밥도 사주시고 생일도 챙겨주셨어. 세상에서 선생님만이 내 생일을 기억해 주셨지. 태준의 가슴이 뜨거워졌다. 그러던 어느 겨울. 화재가 났네. 박 회장의 목소리가 떨렸다. 고아원에 불이 난 거야. 한밤중이었어. 다들 밖으로 대피했는데 나는 이 층에 갇혀 있었어. 연기 때문에 정신을 잃어가고 있었지. 박 회장의 손이 주먹을 쥐었다. 그때 이명숙 선생님이 불 속으로 뛰어들어오신 거야. 태준의 눈이 커졌다. 당시 선생님은 집에 계셨어. 소식을 듣고 급히 달려오셨대. 소방관들도 못 들어가는 불구덩이 속으로. 선생님은 주저없이 뛰어들어오셨지. 박 회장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날 찾아서 업고 계단을 내려오시는데 계단이 무너졌어. 선생님은 순간적으로 나를 아래로 던지셨어. 그리고 본인은 엄마가 중화상을 입으셨지. 특히 팔과 등 부분이 심했어. 태준은 어머니의 팔을 떠올렸다. 어머니는 평생 긴팔만 입으셨다. 여름에도 긴팔을 입으셨다. 화상 자국 때문이었다. 병원에서 몇 달을 치료받으셨대. 나는, 나는 그 후 다른 고아원으로 옮겨졌고 선생님을 다시 만날 수 없었네. 박 회장은 책상으로 걸어가 서랍을 열었다. 그 안에서 낡은 사진 한 장을 꺼냈다. 사십 년 전 고아원에서 찍은 사진. 젊은 간호사가 환하게 웃고 있었다. 소녀는 수줍게 웃으며 간호사를 보고 있었다. 이게 선생님과 내가 마지막으로 찍은 사진일세. 태준은 사진을 받아들었다. 사진 속 간호사는 젊은 시절의 어머니였다. 엄마. 눈물이 뚝뚝 떨어졌다. 나는 고아원을 나와서 악착같이 살았어. 공부도 하고 돈도 벌고 성공했지. 그런데 박 회장의 목소리가 흔들렸다. 사십 년간 선생님을 찾았네. 사람을 고용해서 찾아봤어. 전국에 이명숙이라는 이름을 가진 간호사들을 다 찾아다녔지. 하지만 엄마는 결혼하고 성을 바꾸셨어요. 그래서 찾을 수가 없었구먼. 박 회장은 고개를 떨궜다. 이명숙 선생님은 지금 어디 계시나? 태준은 입술을 깨물었다. 작년에 돌아가셨습니다. 박 회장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뭐라고? 간암이었어요. 육 개월 투병하다가 작년 가을에. 박 회장은 자리에서 일어나 창가로 걸어갔다. 그의 어깨가 들썩였다. 울고 있는 것이 분명했다. 미안하네. 정말 미안해. 한참 후 박 회장은 다시 태준에게로 돌아왔다. 그의 눈은 붉게 부어 있었다. 사십 년을 찾았는데 너무 늦었구먼.
회장님. 태준 씨. 박 회장은 태준의 손을 잡았다. 오늘 면접장에서 자네를 보는 순간 선생님이 떠올랐네. 자네가 할아버지를 도운 이야기를 들었을 때. 박 회장의 목소리가 떨렸다. 사십 년 전 불 속에서 나를 구해주신 선생님의 모습이 겹쳐졌지. 자네는, 자네는 선생님을 닮았어. 태준도 눈물을 흘렸다. 선생님이 내게 생명을 주셨듯이 나도 자네에게 기회를 주고 싶네. 아니, 기회가 아니야. 박 회장은 태준 앞에 무릎을 꿇었다. 회장님, 내가 선생님께 갚지 못한 은혜를 자네에게라도 갚게 해주게. 안 됩니다. 일어나세요. 태준이 박 회장을 부축하려 했지만 박 회장은 고개를 저었다. 면접은 합격일세. 아니, 자넨 이제 내 아들이야. 네. 선생님이 나를 아들처럼 키워주셨듯이 나도 자네를 아들처럼 키우고 싶네. 제발. 그 기회를 주게. 박 회장의 눈에서 눈물이 끊임없이 흘러내렸다. 태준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그는 박 회장을 부축해 일으켰고 두 사람은 서로를 끌어안고 울었다. 사십 년의 세월. 한 간호사가 한 고아에게 준 사랑이 사십 년 후 그 간호사의 아들에게 돌아온 순간이었다. 일 년이 흘렀다. 박태준은 태양그룹에 입사해 성실히 일했다. 회장의 아들이라는 타이틀 때문에 처음엔 동료들의 시선이 곱지 않았지만 태준은 묵묵히 일했다. 새벽 출근, 야근, 주말 근무. 누구보다 열심히 했다. 그리고 일 년 후 태준은 신입 최초로 우수사원상을 받았다. 시상식 날 박 회장은 태준의 어깨에 손을 얹으며 말했다. 자네 어머니께서 자랑스러워하실 거야. 감사합니다, 회장님. 태준은 이제 회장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았다. 박 회장도 원하지 않았다. 둘 사이의 관계는 부자를 넘어선 더 특별한 것이었다. 어느 날 박 회장이 태준을 회장실로 불렀다. 앉게. 박 회장의 표정이 묘했다. 기쁜 듯하면서도 복잡한 표정이었다. 태준 씨 기억하나? 자네가 일 년 전에 도왔던 그 할아버지? 네, 기억합니다. 가끔 연락드리고 있습니다. 그분이 누군지 아나? 잘은 모릅니다. 강민수 할아버지시라고만. 박 회장은 미소를 지었다. 강남중앙병원 원장이셨네. 은퇴하신 분이지. 네. 오늘 그분이 나를 찾아오셨어. 박 회장은 책상 위에 서류를 가리켰다. 자네 어머니 이야기를 하시더군. 그분 말씀이. 사십 년 전 본인 병원에서 화상 환자를 치료한 적이 있대. 고아원 화재 사고로 중화상을 입은 간호사였다고.
엄마, 이명숙 선생님. 자네 어머니 맞더군. 박 회장의 목소리가 떨렸다. 그분 말씀이 당시 선생님이 치료비가 없어서 제대로 치료를 못 받으셨대. 겨우 응급처치만 하고 장기 치료는 못 받으셨다고. 태준은 주먹을 꽉 쥐었다. 그게 사십 년간 마음에 걸리셨대. 제대로 치료해드렸다면 후유증 없이 사실 수 있었을 텐데라고. 박 회장은 태준의 어깨를 잡았다. 그분도 자네 어머니를 사십 년간 찾으셨대. 그런데 자네가, 자네가 그 다리를 이어준 거야. 세상은 이렇게 연결되어 있네, 태준 씨. 사십 년 전 어머니가 나를 살렸고, 일 년 전 자네가 그 원장님을 살렸고, 그 모든 선행이 결국 자네에게 돌아온 거야. 박 회장은 서랍에서 봉투 하나를 꺼냈다. 이건 강 원장님께서 전해달라고 하신 거네. 사십 년 전 못해드린 치료비라고. 태준은 봉투를 열어봤다. 안에는 수표가 들어있었다. 오억 원. 이건 너무 큽니다. 밖에 자네 어머니께 드리지 못한 그분의 마음일세. 태준은 봉투를 꽉 쥐고 눈물을 흘렸다. 그날 저녁 태준은 어머니의 산소를 찾았다. 엄마. 차가운 비석 앞에 무릎을 꿇었다. 엄마가 사십 년 전에 살린 그 아이가 회장님이 되었어요. 바람이 불었다. 그리고 제가 일 년 전에 살린 그 할아버지가 엄마를 기억하고 계셨어요. 태준은 비석에 이마를 댔다. 엄마, 이게 엄마가 말씀하셨던 선한 영향력이었나 봐요. 이제야 알 것 같아요. 별이 반짝였다. 엄마가 뿌린 씨앗이 사십 년 후에 이렇게 꽃을 피웠어요. 저도, 저도 엄마처럼 살게요. 오 년 후, 박태준은 태양그룹 이사가 되었다. 그리고 박성환 회장은 태준을 정식으로 양자 입양했다. 이제 자네는 내 아들일세. 감사합니다, 아버지. 태준은 처음으로 박 회장을 아버지라고 불렀다. 두 사람은 함께 이명숙 재단을 설립했다. 화상 환자 치료 지원, 고아원 후원, 어려운 청년 취업 지원. 이명숙 간호사가 평생 하고 싶었던 모든 일들이었다. 재단 설립 기념식 날, 수백 명의 사람들이 모였다. 언론사 카메라도 여러 대 설치되어 있었다. 박태준이 연단에 올라 마이크를 잡았다. 여러분. 태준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사십 년 전 한 간호사가 불 속에서 고아 한 명을 구했습니다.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들었다. 그 고아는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아이였습니다. 하지만 그 간호사는 그 아이를 사랑으로 품어주었습니다. 태준의 목소리가 떨렸다. 그 아이는 자랐고 성공했고 은인을 사십 년간 찾았습니다. 하지만 너무 늦었습니다. 사람들의 눈시울이 붉어졌다. 대신 그 은인의 아들을 만났습니다.
일 년 전 폭우 속에서 노인을 업고 뛰던 청년을 박성환 회장이 무대에 올라와 태준의 옆에 섰다. 그 청년은 면접에 떨어질 위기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사람을 먼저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사십 년 전 어머니의 선택과 이어졌습니다. 태준과 박 회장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여러분, 태준이 관객들을 바라봤다. 선행은 반드시 돌아옵니다. 다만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시간에. 박수가 터졌다. 사십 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돌아옵니다. 사람들이 일어서서 박수를 쳤다. 이 재단은 그 믿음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제 어머니 이명숙의 이름으로. 태준은 하늘을 올려다봤다. 푸른 하늘에 구름이 떠 있었다. 어머니가 웃고 계실 것 같았다. 엄마, 엄마의 사랑이 이렇게 큰 나무가 됐어요. 그날 밤 태준은 박 회장과 함께 조용한 식당에서 저녁을 먹었다. 태준아. 박 회장이 처음으로 태준을 이름으로 불렀다. 네, 아버지. 자네 어머니께서 나를 살려주신 건 단순히 생명을 구한 게 아니었어. 나에게 사랑을 가르쳐 주셨지. 세상에는 따뜻한 사람이 있다는 것을, 나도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을. 박 회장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그게 없었다면 나는 성공하지 못했을 거야. 돈을 벌었을지는 몰라도 사람은 못 됐겠지. 그리고 오늘 자네가 재단을 만들어서 그 사랑을 이어가는 걸 보니까. 박 회장은 말을 잇지 못했다. 태준이 박 회장의 손을 잡았다. 아버지도 그 사랑을 이어가셨잖아요. 저를 받아주셨으니까. 두 사람은 손을 꽉 잡고 웃었다. 그날 밤 태준은 집으로 돌아와 어머니의 사진을 꺼내봤다. 엄마. 사진 속 어머니는 환하게 웃고 있었다. 엄마가 사십 년 전에 뿌린 씨앗이 이렇게 숲이 됐어요. 태준은 사진을 가슴에 안았다. 저도 엄마처럼 살게요. 평생. 약속할게요. 창밖으로 별이 반짝였다. 마치 어머니가 대답하는 것 같았다. 잘했어. 우리 아들 정말 잘했어. 끝까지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 이야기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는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